4월의 매출은 634만 2,400원이고요. 순이익은 503만 원입니다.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은 초록색이 매출 그래프고 초록색 중에서 빨간색이 그 매출에서 차지하는 순수익이에요. 그래서 1월 달은 611만 원 매출에 350만 원이 순수익이죠. 그리고 4월은 634만 원 매출에 503만 원이 순수익이고요. 1월, 2월, 3월은 매출에서 차지하는 순이익이 한 50% 정도밖에 안 되는데 4월에 갑자기 올라갔죠. 1월, 2월, 3월은 카카오 벤티에서 일했고요. 수수료가 10%, 그리고 4월은 타다인데 수수료가 5%이고 그리고 지원금이 있어서 이렇게 순수익 비중이 올라간 겁니다. 아마 4월에 카카오 벤티를 운영했으면 매출이 한 800만 원 정도, 코로나 그 영업 제한이 완화되었기 때문에 800만 원 이상이 됐을 것 같고요. 순이익이 한 550만 원 정도 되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카카오도 지금 수수료를 5%로 했기 때문에 올해 12월까지 그렇게 생각해 보고요. 근무 시간은 거의 비슷합니다. 매월 비슷하고요. 그리고 여기 표에 보시면은 월별 지출, 이거는 LPG 사용량이거든요. 1월 달하고 4월 달이 매출이 거의 비슷한데 4월이 지출이 적죠. 그러니까 LPG 가스를 조금 넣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 아래 그래프 보시면은 월별 평균 연비 나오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1월 달은 연비가 7.73이고 4월은 8.68이에요. 연비가 4월 달부터 갑자기 올라갔거든요. 8.66으로요. 그거는 아마 LPG 연료에 겨울철에는 부탄하고 프로판 가스 비율이 그 혼합 비율 때문에 연비가 좀 떨어지거든요. 그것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보고요. 근데 월별 주유량인데 충전량이에요. LPG 충전량, 주유량이라고 써 있는데 충전량이고요. 여기 보시면 1월에는 1249리터, 4월에는 942리터. 일단 매출은 4월이 더 높은데 충전량은 더 적어요. 그만큼 연비가 좋았기 때문에 연비도 좋고 그 다음에 양도 적게 넣었어요. 매출은 더 높고. 5월은 현재 진행 중이기 때문에 5월 15일까지입니다. 5월은 그래서 절반밖에 안 되는 거고요. 요거는 5월 15일까지 현재 진행 중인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 보시면 월별 운행거리 나오죠. 그럼 1월에는 9655km를 운행했고요. 4월에는 8183km를 운행했어요. 근데 1월보다 4월이 매출이 조금 더 높은데 운행거리는 더 짧은 거죠. 총 운행거리가. 이게 왜 그럴까요? 미리 배차 기능이 있어서 그런가?